안녕하세요. 돈버는지혜입니다. 오늘 카드사나 은행으로부터 문자나 카톡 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5차 재난지원금 9월 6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용카드, 체크카드, 모바일, 카드형 상품권으로 받겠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는 날이 9월 6일부터이고, 오프라인으로 은행에 직접 가셔서 신용카드, 체크카드 신청하시는 분 또는 선불카드와 지역사랑 상품권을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는 분들은 13일부터입니다. 온라인으로 신청하거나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셔서 신청하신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태어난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신청 날짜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74년생, 79년생은 9월 9일 목요일부터, 70년생, 75년생은 금요일 9월 10일부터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은 첫 시행 날짜가 6일이라서 이해를 잘 하십니다. 하지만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오프라인 신청인데요. 9월 13일부터이니까 출생연도 끝자리가 3자부터 시작이지 않느냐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일제입니다. 시행 첫 주 월요일은 출생연도 끝자리가 1, 6이고 화요일은 2, 7이며 수요일은 3, 8입니다. 즉 오프라인으로 방문하실 경우 71년생과 76년생은 예정대로 9월 13일 월요일에 방문하셔야 하고, 74년생, 79년생은 9월 16일 목요일, 70년생과 75년생은 금요일 9월 17일에 가셔야 하며 방문하실 때는 반드시 신분증을 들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5차 재난지원금 관련해서 은행이나 카드사에서 문자 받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홈페이지를 찾을 수 없고 어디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한카드 온라인 가능하고 오프라인 창구에서도 가능합니다. KB국민카드 온라인 가능, 오프라인 가능. 삼성카드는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고 오프라인은 없음. 현대카드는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하고 오프라인은 없습니다. 우리카드의 경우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가능하고 창구에서도 가능합니다. BC카드의 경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BC카드 온라인 홈페이지에서도 가능하고 go.bccard.com에 들어가셔서 확인도 가능합니다. 또한 20개 제휴 회원사의 신용 체크카드는 모두 BC카드 홈페이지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페이북 앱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프라인으로 15개 제휴금융기관 창구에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은행, 기업은행, 농협, SC제일은행, 대구은행, 부산은행, 경남은행, 수협, 광주은행, 전북은행, 제주은행, 하나은행, 새마을금고, 우체국, 신협, 이렇게 가능하고 K뱅크, 카카오페이, 차이카드, 저축은행, 바로카드는 온라인에서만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 꼭 한번 살펴보셔야 하겠습니다. 하나카드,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가능하고 하나 BC카드의 경우 BC카드에서 신청도 가능합니다. 또한 하나은행 창구에서도 신청이 가능하고 롯데카드 홈페이지에서만 가능합니다. NH농협카드의 경우 농협채움카드는 농협카드 홈페이지에서, 농협 BC카드는 농협카드 홈페이지 또는 BC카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오프라인으로 농협은행 및 농축협에서 가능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온라인 은행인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는 앱에서 신청 가능하고 오프라인 창구는 없습니다. 또 다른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바로 신청하는 곳과 방법은 알겠는데 왜 홈페이지에 정보가 없나요? 어디서 신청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온라인 신청 날짜가 9월 6일부터이기 때문에 당일 각 은행, 카드사마다 홈페이지에 띄울 예정이라고 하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도 신청 다음날 충전된다고 했는데 당일 바로 충전되었다는 점도 알아두시고 아쉬운 점이라면 포인트를 선물하기처럼 보내기 기능이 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